동생들 안녕, 영규형이야. 자, 한국사 시험에 나오는 고전문학 특강 직접 선지 나왔던 것과 사료를 같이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 가져야겠지. 예고했었지. 자, 이 교재는 선사인 교재, 뭐 이미 출판이 됐어. 선사인 선지분석, 사료분석으로 합격 안에 들어가기. 어, 고난도 선지와 다양한 사료를 넣어서 마지막 한 끗을 완성하는 그러한 내 마지막 파이널 교재라 보면 돼. 음, 근데 내가 참 의미 있는 것이 칠십, 팔십 점 간당했던 했던 학생이 이 선사인으로 채워서 백 점 됐다라는 요 말 너무 멋있더라고. 그래서 학생들의 합격 후기들을 이렇게 항상 담고 있는 거는 이건 뭐 다음 후배들한테 의미 있게 좀 다가오기 위함도 있겠지만 더 큰 건 내가 이걸 보면서 힘을 많이 얻게 돼. 음. 자, 그러면 자, 이 선사인 교재 바로 백십이 페이지가 되겠고, 아, 선사인은 에듀윌에서는 지방직 특강으로 진행을 할 거야. 단과 특강으로 진행이 될 것 같아. 강의는, 현장 강의는 수원 에듀윌 학원에서 진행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은 백십이 페이지. 자, 백십이 페이지 제이십일 주제 고전시가 특강이라고 있어. 고전시가라고 돼 있지만 이거 다음 책을 개정할 때는 좀 이름 바꾸려고 고전문학, 한국사, 공무원 한국사 시험에 나오는 고전문학 특강 이렇게 하는 게 낫겠어. 왜냐면 꼭 시만 있는 건 아니니까. 또 소설, 이런 문학 작품도 있잖아. 고전문학 특강 가보도록 하자. 자, 어, 백십이 페이지가 되는데 교재가 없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냥 교재 없이 이거 프린트 같이 보면 되겠어. 자, 그런데 이게 너무나 좋다. 아, 이렇게 정리하는 거 너무나 좋다. 이런 구성 너무나 좋은 것 같다. 그러면 책을 구입해줘. 어, 이 책의 장점은, 음, 좀 특징이라 한다면 바로 이 선지가 나와 있고 옆에다가 이렇게 설명을 해놨는데, 대부분의 많은 책들이 선지 분석한 책들이 꽤 있는데 그 책들이 틀린 이유만 소개를 했고, 그런데 나는 옳은 이유도 설명을 해놨고, 어, 특히 틀린 이유를 설명할 때에 굉장히 조금 자세하게 이 개념은 출제될 수 있는 내용이니까 다뤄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좀 자세히 소개를 해놨다라는 거야. 그리고 이 선지에 출처가 없어. 출처가 없어. 근데 선지를 이렇게 분류해놨어. 그래서 아주 특수한 형태의 선지인지 확장 개념인지 이렇게 분류해놨어. 그리고 또 여기 선지는 좀 고난도 선지인 거는 인정. 아주 쉬운 선지는 하나도 넣지 않았어. 거의 대부분 고난도 선지를 넣었어. 그 이유는 거의 마무리 단계에서 학습할 때에는 일반적인 선지는 어느 정도 학습이 돼 있잖아. 그런데 고난도 선지가 실제로 출제되었을 때 그때 맞춰야 되는 것을 대비하기 위함이야. 그래서 고난도 선지라는 거. 사료는 거의 대부분 모든 사료를 다 수록했어. 사료, 음, 되겠다. 아유, 이제 책 소개하려고 이렇게 한 건 아닌데, 근데 어쨌든 이 책에 있는 내용을 바로, 어, 살펴보는 거니까 이렇게 설명을 좀 해보게 된 거야. 음, 자, 가보자고.
자, 해보자고. 음, 일 번. 고려 후기의 사대부의 성장으로 향가의 형식을 계승했던 경기체가로 불리는 새로운 문학이 등장했다라고 돼 있어. 자, 신진사대부의 정서를 반영하고 있는 거지. 신진사대부가 자, 경치를 구경했지. 그 경치에 대한 내용을 많이 소개한 거 맞잖아. 그 신진사대부들의 이런 정서, 자신감 이런 것들을 많이 표현하고 있지. 그래서 옳은 설명이야. 오. 자, 고려시대 때 일반 서민층에서는 장가라고 불리었던 새로운 민요풍의 가요, 바로 고려가요가 되겠지. 고려가요. 자, 고려가요는 좀 긴, 긴 그런 내용을, 그런 시의 성격을 띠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래서 장가, 소교, 고려가요 이렇게 다 얘기하는 거 맞지. 서민들의 감정을 담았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음, 맞아. 자, 옳은 설명이 되겠고, 자, 삼 번. 임춘은 술을 의인하여서 국순전을 저술하였고, 이규보는 흥미있는 사실 불교 부녀자의 이야기를 담았던 보안집을 저술했다라고 되는데, 아, 결국에는 우리 문제는 이렇게 인물과 그 책 이름 연결하는 것, 이런 것들이 의미가 있어. 무신집권기 때 임춘이 국순전 쓴 거 맞아. 자, 우리가 임춘의 국순전 같은 경우는 음, 어떻게 달았었어? 자, 임춘의 바로 서하집도 있었고 국순전도 있었고, 이런 것들은 자, 이 무신집권기 초창기 때의 모습이지. 음, 그래서 당시 자, 현실을 도피하는 음, 그런 모습을 좀 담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자, 옳은 설명이야. 근데 이규보가 보안집을 썼다. 아, 보안집은 최자가 썼어. 최자가. 최자가 썼어. 음, 그래서 우리 암기법. 어, 그, 그 백 구김 있어. 그 구김 있어. 아이, 자꾸 보채지 마. 음. 자, 그 백 구김 있어. 그래도 사죠. 아이, 자꾸 보채지 마. 네, 보채지 마. 이렇게 하면 되겠어. 알겠지? 자, 이규보가 썼던, 음, 대표적인 패관문학 작품으로는 뭐가 있을까? 바로 이규보는 음, 백운소설이 있었지. 백운소설. 백운소설. 어, 밑에 나왔네. 이 백운소설. 이건 이규보가 쓴 거로 볼 수 있겠어. 알겠지? 자, 이제현이 쓴 게 아니라 백운소설은 이규보가 썼다는 거 바로 확인하면 되겠고, 박인양이 여공패설 썼다. 이 여공패설을 이제현이 쓴 거야. 여공패설을. 자, 이 특히 여공패설은 비평서로서 아주 의미가 크지? 그치? 음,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자, 이인로의 파한집, 최자의 보안집, 그리고 이제현의 여공패설 삼 대 비평서로 얘기할 수 있겠지? 그치? 음. 자, 이렇게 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그래서 둘 다 X가 되겠네. X. 자, 해설 봐봐봐. 무신집권기 때 임춘의 국순전, 뭐 이런 것들이 이 가전체 문학이라고 하지만 그런 게 중요한 건 아니야. 우리 한국사에서는.
최자의 보안집이 있고, 그 다음에 자, 이 보안집이라고 하는 건 이인로의 파한집을 보충한 거다. 이렇게 해놨고, 그 다음 백운소설은 이규보가 썼던 패관문학, 여공패설은 이재현, 그치? 이렇게. 그래서 이인로의 파한집, 최자의 보안집과 함께 이재현의 여공패설이 삼 대 비평문학서, 이렇게 확인하면 되겠다. 알겠지? 자, 이렇게 해서 선지 분석 다 마무리되었고, 이제 바로 사료 분석 가보자. 펄펄 나는 적개꼬리 암수서로 정답구나. 외로워라. 아, 이내 몸은 뉘와 함께 돌아갈 곳. 바로 유리왕이 썼다라고 추정되는 황조가지 이별의 정서. 그런데 한국사에서는 유리왕이 국내성 천도하는 과정에서 귀족들의 반발, 그래서 그 외로움을 토로한 거라 볼 수가 있겠지. 한국사적인 측면이 우리 한국사에서는 중요한 거야. 자, 밑에 음, 김해라는 표현이 나와 있어. 구지봉이라는 표현도 나와 있고, 자, 거기 소리가 퍼졌는데 요게 바로 거북아 거북아 머리를 내밀어라, 내밀지 않으면 구워서 먹으리, 그 얘기지. 금으로 만들어진 상자가 내려왔고 붉은 보자기로 싼 여섯 개의 황금알, 그 황금알 중에 김수로가 태어난 거지. 그러니까 이 구지가설화는 금관가야의 시조 김수로 설화를 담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자, 이런 탄생설화, 뭐 김수로의 탄생설화도 있고, 그 밖에 뭐 김알지라던가 박혁거세, 박혁거세의 탄생설화도 좀 알아둬야 되지. 바로 나정이라고 하는 우물가에서 눈물을 뚝뚝 흘리고 있었던 말이 하늘로 올라갔고, 그래서 그 밑에 또 박이 떨어졌는데 거기서 박혁거세 태어난 그 내용들. 그리고 설화 중에서는 뭐 단군신화는 다 알 테고, 주몽설화도 알 테고, 그치? 뭐 그 밖에 주몽설화도 좀 의미 있으니까 좀 기억해 줄 필요가 있겠고, 그 다음에 바로 온달 있지, 온달, 온달설화. 특히 온달은, 온달은 육 세기 후반에 활동했다는 걸 꼭 기억해 줘야지. 그래서 온달 장군이 바로 신라가 한강을 차지한 이후에 신라를 공격하다가 죽임을 당했던 인물, 그치? 신라 공격하다가 죽임을 당했던 육 세기 후반이라는 것을 기억해 줄 필요가 있겠다. 알겠지? 아, 이렇게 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이 내용은, 자, 서울 경주 밝은 달밤에 밤 깊도록 놀고 지나다가 들어와 잠자리를 보니 가랑이가 넷이구나. 둘은 내 아내의 것이지만 둘은 누구의 것이냐. 자, 바로 요 내용, 음, 처용이라고 볼 수 있겠지. 처용, 처용. 자, 처용 서역에서 왔다라고 추정되는 거지, 한국사에서는. 음, 그래서 신라시대 때 서역과의 교류를 좀 반영하고 있다. 어느 시대 때? 바로 통일신라시대 때. 자, 요런 자료는 정말 특수한 자료들이야. 그치? 음, 그리고 자, 이 문장을 좀 읽어보면서 처용가를 좀 떠올릴 수 있어야 되는데 국어에서 처용가를 좀 많이 다룬 걸로 알아. 어, 바로 처용가 대표적인 향가인데, 근데 우리 이거 좀 알아둬야지. 대표적인 향가인 처용가가 고려가요를 통해서 바로 확장판이 나왔다라고 할 수 있겠지. 고려가요로 발전하게 되었다. 확장판 처용가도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다.
자, 그리고 아까 전에 처용이 또 역병을 또 물리치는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에 코로나 위기 상황에서 또 언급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 자, 이제 다음. 자, 이 내용은 음, 근데 참 좋지 않아? 사료 보고 바로 밑에 해설 있으면 바로 눈에 오잖아. 그래서 옆에를 가리고 빈칸을 같이 채워가면서 이 사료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빈칸 안 채워진 거 있으면 바로 밑에 정답이 있으니까 정답 확인해 가면서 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에 만들어진 거야. 아우, 참 과학적이지. 학생들의 예, 마인드를 잘 배려해 보려고 했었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서동요에 대한 얘기, 선화공주, 서동 이런 얘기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어. 이 서동요, 이거는 백제의 무왕을 얘기하는 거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이 선화공주의 측면에서 얘기한다면 이건 신라시대 또 반영되는 거지. 자, 해설지에서는 백제만 얘기했는데 뭐 신라시대 또 반영된 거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자, 요거 서동요도 향가야. 신라시대 때 향가, 그치? 자, 밑에 임금은 아버지요. 자, 신하는 사랑을 주시는 어머니요. 백성은 어린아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백성이 사랑받음을 아실 것이다. 뭐 이런 얘기. 그러면서 자, 임금답게 신하답게 백성답게 할 것이면 나라는 태평해진다. 자, 백성의 안정, 백성의 평안을 기원하는 거지. 안민가, 그치? 그래서 통일신라 이 경덕왕 때야. 자, 불국사 석굴암을 만들었던 경덕왕, 백성을 편안하게 만드는 안민가라는 작품이 또 그 시대를 반영하고 있다라는 거지. 알겠지? 이것도 향가지. 그때 가로 끝나는 것들이 대부분 다 향가라 볼 수 있겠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끝에 가로 끝나는 균여전이 또 출처네. 아, 이런 거 놓치지 말아야 돼. 이런 출처. 균여전에 나와 있는 내용. 균여가 자, 당시 이 보현십원가, 부처님을 부지런히 경배한다. 그런 내용을 담고 있잖아. 그래서 불교의 대중화 성격을 띠는 보현십원가. 자, 고려 때도 이렇게 향가가 있다라는 거지. 고려 광종 때 균여가 활약했지. 그리고 고려 광종 때 균여가 썼던 향가. 불교의 대중화 성격을 띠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지. 이렇게 부, 부처님을 부지런히 경배하겠습니다. 그런 내용을 담고 있어. 알겠지? 자, 밑에 얘기는 어, 좀 약간 익숙하지 않은 사료인데, 비개인 긴 강둑 위에 풀빛이 진한데 남포에 임을 보내니 노랫가락마저 구슬프다. 임을 보내는 이별의 정서를 좀 담고 있네. 대동강의 물은 어느 때에 마를 것인가. 대동강을 소개하고 있어. 해마다 이별의 눈물만 푸른 물결을 더해간다. 뭐 그 수험생 중에 국어를 좀 잘하는 학생한테 좀 물어봤는데 요 내용이 어떤 의미가 있냐 물어보니까 요 대동강이 뭐 강이 헤어짐의 정서를 반영하는 거라고 하던데, 그리고 뭐 이별의 눈물이 푸른 물결을 더해간다. 이게 또 과장법을 더했다라고 하던데, 근데 그건 국어에서 공부하는 거고 우리 한국사에서는 요 대동강을 얘기하고 있었지. 자, 대동강을 강조하고 있었던 그런 인물이야. 바로 송인이라고 하는 이 글, 이 글, 바로 이 서경 출신이라고 볼 수 있어서 서경 세력, 바로 정지상. 근데 이 정지상은 누구한테 죽임을 당해? 바로 묘청의 난이 일어났을 때 김부식이 바로 정지상을 제거했었다는 것도 기억해야겠지. 어, 이렇게 한국사적인 측면에서 다루는 것이 아주 의미가 있어. 자, 밑에 서쪽 송은 이미 쇠퇴했고 북방 오랑캐 금을 얘기하지. 금은 아직 미개하다. 앉아서 문명의 아침을 기다려라. 동쪽 우리 고려의 하늘을 빛내고자 한다. 진화의 한시인데 여기 굉장히 자, 자부심, 자, 우리의 민족에 대한 자부심을 표출하고 있지. 바로 요게 무신집권기라 얘기할 수 있겠어. 근데 무신집권기긴 한데 이때 무신집권기는 그냥 초기 무신이 아니라 최씨 무신집권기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 그래서 진화가 활동했던 시기 최씨 무신집권기, 같은 시대에 활동했던 대표적인 인물 바로 이규보 되겠다. 그치? 이렇게 함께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 자, 이렇게 출제가 됐었잖아. 이천십팔 년 국가직 문제였던 것 같아. 자, 밑에 산이 살렸다, 청산이 살렸다. 자, 이 청산이 뭔가 이상형을 반영한다고 하던데, 뭐 자신의 비애를 노래하면서 이상향을 꿈꾸고 있다, 뭐 그런 내용을 담고 있다는 건데, 뭐 국어에서 많이 다뤄졌을 테니까 그 정도만 알고. 요게 청산별곡이 대표적인 고려가요지. 서민들의 감정을 담았다. 그래서 장가, 소교 이렇게도 얘기하는 고려가요 되겠다. 자, 됐지? 자, 여기까지 했고 다음 마지막 페이지가 될 텐데, 요 내용은 자, 보면 삭풍은 나무 끝에 불고 명월은, 자, 여기지. 음. 삭풍은 나무 끝에 불고 명월은 눈 속에 찬데 만리 변성의 일장검을 짚고 서서 긴파람 큰 한 소리에 거칠 것이 없어라. 아, 굉장히 바로 장수의 이런 그 뭐랄까 에, 장수의 기계 뭐 이런 것들이 좀 확인될 수 있지 않나? 그치? 그래서 이제 이 변성이 이제 국경 지역인데, 국경 지역에서도 이제 검을 잡고 짚고 서서 긴파람 큰 한 소리에 거칠 것이 없다. 그래서 장수의 기계를 좀 확인할 수 있다. 자, 이 글 김종서, 바로 사군육진 육진 개척했던 김종서의 시조였어. 자, 육진 개척했던 음, 김종서 그렇게 연결 좀 하고, 그치? 자, 그 다음에 백두산 돌은 칼 갈아 없애고 두만강물은 말 먹여 없애고 남아 이십에, 자, 나라를 평정하지 못하면 어찌 대장부라 하겠는가. 어, 실제로 이십 대에 이시의 난을 진압했던 아주 이 본인의 의지가 아주 강했던, 자부심이 아주 넘쳤던, 자신감이 아주 넘쳤던 그런 인물이 되겠네. 바로 이 글 남이 장군의 글이야. 남이.
요 남이 장군이 자, 이시애의 난을 진압하는 데 큰 역할을 했었어. 이시애의 난을 진압했다. 우리 한국사에서는 굉장히 중요하지. 세조 때 일어났던 이시애의 난을 진압하는 데 역할을 했는데 그 이후에 예종 때 유자광의 역모로 남이가 처형당하게 됐지. 스물일곱 살에. 그러니까 함부로 이십에 나라를 평정하지 못하면 어찌 대장부를 하겠는가. 이런 아, 이 넘치는 자신감을 이렇게 너무나 노골적으로 드러내는 것, 이거 좀 문제돼. 음, 이거 좀 문제돼. 이런 노골적인 자신감, 근자감이라고 하지. 이런 건 속으로 마음속으로 품어야 되는 거야. 바로 남이에 대한 시조였어. 자, 이렇게 했고 밑에 오백 년 도읍지를 필마로 돌아드니 산천은 의구한데 인거는 간데없고 어즈버 태평연월이 꿈이런가 하노라. 오백 년의 역사, 바로 그리워하는 그런 마음을 담고 있지. 바로 길재였어. 온건파사대부 길재, 고려의 충신이라 볼 수 있겠지. 어, 원천석도 같은 맥락이야. 흑만이 유수하니 만월대도 추초로다. 이 만월대, 개성의 만월대가 되는 거지. 우리 한국사에서는 개성의 만월대가 매우 중요하지. 오백 년 왕업이 목적이 부처시니 석양에 지나는 객이 눈물겨워 하노라. 자, 오백 년 지나갔던 고려의 역사를 그리워하고 있는 거지. 원천석 이렇게 되겠어. 자, 밑에 이 글은 음, 동진난 기나긴 밤을 한 허리에 베어내서. 야, 요 문장이 국문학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문장이던데, 바로 시간을 공간적으로 표현했다라고 하던데, 뭐 국어에서 다-, 다뤘을 걸로 믿어. 춘풍 이불 아래 서리서리 넣었다가 어른님 오신 날 밤이어든 굽이굽이 펴리라. 서리서리 굽이굽이, 이게 이제 또 우리 한국말에, 우리말에 그 좀 아름다움을 표출했다고 하던데, 뭐 그냥 한번 써봤어. 자, 어저 내일이라 그럴 줄을 모르더냐. 자, 나머지 읽어보면 되겠다. 자, 요거 바로 황진이의 시조지. 황진이. 자, 우리 한국사에서는 황진이가 십육 세기 때 활동했던 바로 기녀였고, 이자가 서경덕의 제자였다라는 거, 이게 중요한 거지. 서경덕의 제자 되겠지? 자, 이제 밑에 강호의 병이 깊어 죽림에 누웠더니 관동 팔백 리의 방면 관찰사지. 자, 관찰사에게 맡기시니 어와 성은이야 갈수록 망극하다. 그러면서 하직하고 물러나니 옥절, 옥으로 만든 관리의 증표라고 하네. 여기 앞에 섰다라고 얘기하고 있어. 자, 요 글, 이 관찰사도 했었는데 지금은 하직했다라고 하는 거지. 그치? 그러면서 왕에 대한 그리움을 표출하고 있었던 바로 정철 되겠어. 정철의 관동별곡. 정, 정철의 글인데 관동별곡에 대한 내용인데 관동 같잖아. 관동. 그치? 그런 건데 우리 한국사에서는 이 정철이 바로 서인이었다라는 거.
그래서 당시 동인의 정일의 모반 사건 진압하는데 가장 앞장섰다라는 거. 그 이후에 정철이 바로 자, 이 건저 사건이라고 있었지. 건저의 사건이라고도 하고, 그 사건을 계기로 해서 동인 내에서 북인과 남인으로 갈라졌다라는 것. 그런 내용을 꼭 기억할 필요가 있겠어. 마지막 요 내용은 절명시, 본인의 생명을 끄는 바로 시가 되겠어. 자, 내용 좀 읽어보면 새와 짐승도 슬프게 울고 강산도 찡그리네. 무궁화에 온 세상이 이제는 쓰러져 가노라. 자, 온 세상이 이제는 쓰러져 가노라. 음. 가을 등불 아래 책을 덮고 지난날을 생각하니 인간 세상에서 글을 아는 사람의 노릇이 참으로 어렵기만 하구나. 글을 아는 사람, 바로 본인 같은 지식인의 그런, 음, 아픔, 어, 지식인의 고뇌 이런 것들을 당시 예, 소개하고 있는데, 세상이 이제는 쓰러져 갔다. 무궁화의 온 세상이, 이런 표현을 쓰고 있어. 자, 바로 천구백십 년 한일 병합조약을 반영하고 있는 거야. 이 글 황현이 썼던 바로 절명시였고 한일 병합조약을 반영하고 있었지. 자, 그래서 황현은 이 시를 쓰고 자결을 택했기 때문에 황현이 썼던 매천야록, 바로 일기의 형식인데 일본 침략 과정을 소개했던 이 매천야록은 천구백십 년까지만 볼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 자, 이렇게 해서 선사인에 있는 제이십일 주제 바로 고전문학에 대한 사료 그리고 선지까지 다 확인했어. 자, 고전문학과 관련된 문제가 자, 이천이십일 년 국가직에 나왔는데 앞으로도 나온다면 그때는 이 정도의 학습으로도 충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한번 해봤어. 자, 이 한국사 수업 때 제대로 다뤄지지 않은 내용이기 때문에 한번 마음 먹고 한번 다뤄봤는데 그래도 마무리가 되어서 어, 참 마음이 홀가분하네. 자, 출제가 되었을 때 잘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했습니다.